좋은 공기만으로 생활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앳모스피어 블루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제품 박스를 보시면은 각종 인증 마크가 함께 붙어 있어서 박스에서부터 더 신뢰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짜잔! 디자인 너무 귀엽죠? 앳모스피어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으면서도 크기가 훨씬 더 작아졌습니다. 제일 두근거리는 순간 바로 요 비닐 뜯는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이 쾌감 너무 좋은데요? 옆에는 이렇게 설명서가 붙어 있고요. 설명서는 우리 사용을 하는데 꼭 필요한 거니까 시간 내서 꼭 잘 한번 읽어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번은 인터넷에서 되게 재밌는 글을 봤는데 공기청정기를 이렇게 언박싱을 하고 바로 코드 꽂아서 사용을 하셨던 고객이 알고 보니까 필터 커버 비닐을 안 벗기고 사용했던 고객에 대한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우리 앳모스피어 블루도 그런 분들 혹시 계실까봐 제가 말씀드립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요, pre-filter에도 스티커가 있고요. 스티커를 떼고 살짝 필터를 빼주시면은 핵심이 되는 HEPA 탈취 필터에도 비닐이 쌓여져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비닐까지 잘 뜯어주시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네, 앳모스피어 블루 필터를 보시면요, 앞쪽에 이렇게 HEPA 필터 그리고 탈취 필터가 함께 일체형으로 제작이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탈취 필터랑 HEPA 필터가 따로 매번 주문을 하실 때 이것도 교체 주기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주문을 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으셨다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하나로 합쳐져 있다 보니까 1년에 한 번씩만 잘 체크를 하셔서 주문하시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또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삽입 방향이 중요한데요. 여기 보시면은 탈취 필터가 앞면으로 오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헷갈리시는 분들 계시면요, 여기 삽입 방향이 또 함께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살표 방향에 따라서 잘 장착만 해주시면은 손쉽게 장착을 하실 수가 있더라. 일체형 필터가 결합이 됐으면요, pre-filter도 함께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pre-filter 앞쪽에 구멍 맞추시고 딸깍 소리 나도록 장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커버 닫기 전에 요 파란색 스티커도 함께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앳모스피어 스카이에서 커버 결합하실 때 자석이 달려 있어서 커버 분리 결합하는 거 굉장히 편하게 하셨죠. 앳모스피어 블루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앳모스피어 스카이는 아래쪽에 자석이 달려 있었거든요. 근데 앳모스피어 블루는 위쪽에 자석이 달려 있어요. 필터 케이스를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아래쪽 후크 걸어주시고 살짝 놓기만 하면 바로 장착이 되게 굉장히 편리하게 분리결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커버 닫기 전에 살짝 눈에 띄는 게 뭐였나 보니까 여기 앞쪽에 요거 보이시나요? 지금 PM10 그리고 센서라고 적혀 있는데 우리가 자동 모드로 동작시킬 때 요 센서가 잘 체크를 해서 알아서 먼지가 많을 때는 빨리 돌고 먼지가 없을 때는 천천히 돌고 하게 하는 바로 요 먼지 센서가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한번 그럼 작동을 시켜보면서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코드를 꽂으면요, 정면에 이런 식으로 전원 불빛 하나가 들어와요. 요 불빛을 살짝 눌러주시면은 네, 바로 전원을 인가할 수 있습니다. 기존 스카이와 동일하게 터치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조작의 어려움이나 좀 어색함도 없으실 것 같고요. 처음에 전원을 인가하면은 자동으로 3단으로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되고요. A라고 적혀 있는 부분은 자동 모드입니다. 이 자동 모드는 앞전에 말씀드렸던 요 센서에 반응을 해서 공기가 안 좋을 때는 빨리 돌고 공기가 좋을 때는 천천히 돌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지금 3단으로 돌던 게 자동 모드를 누르니까 굉장히 뭔가 바람이 낮아졌죠. 그만큼 공기질이 현재는 좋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바람개비 모양을 누를 때마다 이제 풍량 조절 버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한번 눌러볼까요? 3단. 팬이 빠르게 돌아가고 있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1단. 네, 팬이 소리가 줄어드는 걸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2단. 조금 더 세졌고요. 그 다음에 3단. 그 다음에 다시 1단. 이렇게 1, 2, 3, 1, 2, 3 순으로 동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야간 모드라고 해서요. 주무실 때 쓰실 때 굉장히 조용하게 우리가 이 공기청정기를 쓰실 수 있는 그러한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야간 모드에는 소리만 줄어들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램프의 불빛도 함께 줄기 때문에 빛의 밝기라던가 그리고 이제 청각적으로도 소리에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야간 모드를 동작을 하시면요, 귀를 대고 들어야지만 팬이 돌고 있는 게 느껴질 정도로 정말 그 소음이 작습니다. 다시 한번 야간 모드를 꺼주고요. 그 다음에 가장 왼쪽을 보시면요, 우리 스카이와 동일하게 이제 필터의 교체가 필요할 때 요 왼쪽의 부분에서 알람 버튼이 뜰 겁니다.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 색깔이 빨간색으로 변하게 되면은 필터를 교체해줘라 라는 알람이니까요. 그거에 맞춰서 필터 주문해서 교체까지 진행을 해주시면은 다시 RFID 센서에 의해서 색깔이 파란색으로 자동으로 변하게 될 겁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앳모스피어 블루의 사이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로부터 볼게요. 가로가 보시면은 조금 더 해서 한 36cm 정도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세로가 가장 높은 곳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56cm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의 폭은요, 대략 한 27cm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사이즈는 굉장히 작게 나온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는 정말 말씀 또 드리고 싶었던 게 무게예요. 이 무게가 정말 가볍습니다. 우리 4개월 된 아기의 평균 몸무게가 7kg 정도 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말티즈, 뭐 시츄, 치와와 이런 소형견들의 이제 다 컸을 때 몸무게가 한 6, 7kg 정도가 된대요. 이 앳모스피어 블루의 무게는요, 6.9kg입니다. 채 7kg가 되지 않는 무게이기 때문에 뭐 남성분들은 물론이고 뭐 여성분들, 심지어 저희가 생각했을 때 뭐 아이들도 조금 더 쉽게 들 수 있는 그러한 공기청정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크기부터 무게까지 정말 작고 가볍게 나온 그러한 공기청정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만족을 하면서 쓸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앳모스피어 블루 언박싱을 함께 진행을 해봤습니다. 작은 공기청정기 찾으시는 분들, 또 가벼운 공기청정기 찾으시는 분들, 또 조용한 공기청정기 찾으시는 분들까지 정말 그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러한 공기청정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모든 것들을 줄였지만 줄이지 못했던 가장 공기청정기의 중요하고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필터의 능력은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믿고 쓰실 수 있도록 각종 인증 제도도 동일하게 받았기 때문에 정말 크기부터 무게, 소리, 그리고 성능까지 따지시는 분들 선택하셨을 때 후회 없이 만족감 최상으로 쓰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앳모스피어 블루의 언박싱 영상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